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소에서 구매한 마블 월간 마그넷보드 and 보드마카 세트 초간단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맨날 새해 되면은 다이어리 같은 거 샀다가 포기하고 막 그러는데, 그래서 이번에 이제 냉장고 앞에다가 딱 붙여놓고 계획이라든지 이런 거 한번 해보려고 샀습니다. 그럼 먼저 열어볼게요. 네, 구성품 간단합니다. 이 판하고 이 보드마카 이 전부 있고요. 지금 십일월 달이기 때문에 십일월 달력을 직접 적어줘야겠네요. 네, 오늘 이십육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십육 일까지만 일단 적었고요. 이제 이게 냉장고에 붙일 겁니다. 네, 이렇게 냉장고에 붙여가지고 네, 왼쪽에는 이제 달력으로 쓰면 될 것 같고요. 네, 어제 했던 자동차 용품 유튜브 리뷰, 그 다음에 오늘 마그넷 보드 유튜브 리뷰, 그 다음에 일요일은 친구들이랑 농구, 그 다음에 먹을 것들, 먹어야 될 것들, 빨리 먹어야 될 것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살 것, 콜라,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 다이소에서 구매한 마블 월간 마그넷 보드 and 보드마카 세트 초간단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